안녕하세요. 다육이어머니입니다. 네, 오늘도 여기 더 다육에 나왔는데요. 한번 구경 좀 하고 가려고 힐링 좀 해보세요. 아, 여기 웨스트 레인보우예요. 웨스트 레인보우. 어, 저는 웨스트 레인보우 이렇게 크게 키우는 사람을 처음 봤거든요. 좀 까칠하잖아요. 예쁜 아이들은. 예쁜 아이들은 좀 까칠한데, 어, 여기는 이렇게 사장님께서 이렇게 손질을 잘 하셔가지고, 어, 목대가 상당히 기네요. 멀리서 보면 이렇답니다. 어, 웨스트 레인보우가 좀 까칠한 아이라서 이렇게 기르기가 힘든데, 아, 이렇게 목대가 길게 이렇게 형성이 돼 있네요. 요거는 오팔문이라고 해요. 오팔문. 아, 여기는 오래 하셔가지고 한 자리에서 좀 신기한 아이들이 많아요. 뭐 일 세대 아이도 있고 이런 아이들이 많답니다. 이거는 오팔문이라고 하네요. 이렇게 쭉 있어요. 오팔문. 아, 요거 좀 보세요. 나이가 상당히 들었죠? 바이솔 같은데, 아, 요게 능금이네요. 능금. 능금이란 아이. 이렇게 날짜하고 들어온 날짜 이런 거 이름을 싹 적어 놓으셨어요. 깔끔하게. 이게 자보 같은데 자보가 아닌가 봐요. 묵모, <clears throat> 묵모라고 하네요. 묵모. 어, 이름이 특이해. 묵모. 자보처럼 생겼는데 이게 묵모라고 하네요. 묵모. 네, 요거는 와우 백금이래요. 와우 백금. 어, 자본인 줄 알았더니 와우 백금이구나. 이렇게 다니면서 이름도 알게 되고 되게 좋아요. 어, 롱 화분에. 요거는 옥션, 옥선, 옥선이라고 해요. 이렇게 요런 아이들이. 근데 이거는 옥선인데요. 요거는 옥선인데 요거는 그린 옥선이라고 하네요. 그린 옥선. 요거는 경고, 경고. 아, 이름을 다 이렇게 붙여 놓으셔가지고, 와, 이게 뭘까요? 요거는 이름을 안 써 놓으셨네요.
여기다가 잎꽂이로 이렇게 해놓으셨는데, 와, 잎꽂이 아이들이 이렇게 대품이에요, 대품. 화분에다 옮겨 심어도 될 것 같은데, 아, 이 아이가 이렇게 자구를 많이 다나봐요. 옆으로 이렇게 퍼져가지고. 이거는 흑계리, 흑계리 같아요. 흑계리. 어머, 샹그릴라라고 하네요. 샹그릴라라고 써있네요. 흑계리인 줄 알았더니. 어, 여기 오면은 이름을 알 수가 있어요. 이거 동미인이래요. 동미인. 동미인. 우리가 왜 모란장 같은 데서 사다 보면 이름 모르는 게 많잖아요. 그런 거. 요건 살구미인. 어머나, 살구미인 금이 아니고 살구미인. 아, 오래돼가지고 이렇게 자구가. 이거는 루벨라. 루벨라인데, 아, 요거, 요거 하엽을 떼어주면은 목대가 엄청 길겠어요. 아, 요것 좀 보세요. 요 자구에서 고목나무에서 이렇게 잎사귀 나는 것 좀 보세요. 싹이, 아, 튼실튼실하게 나네요. 그리고 이쪽에 보면은 얘가 이름이 뭘까요? 라라. 셸리라고도 하고 라라라고도 한대요. 이렇게. 요거는 론자니. 론자니라고 한대요. 블루칸테. 블루칸테. 요거, 요거는 우리가 흔히 말하는 홍포도라고 하지요. 홍포도. 아, 요거는 맥션이라고 하네요. 맥션. 아, 여기 특이한 애가 있는데 한번 볼까요? 이름이 뭘까요? 바리언스. 바리언스라고 해요. 얘는. 어, 요거는 세네, 세네시아 섬. 세네시아 섬이라고 해요. 이렇게. 근데 꽃대가, 꽃이 피었다가 졌나봐요. 아, 요 아이들은 묵어가지고 따글따글하네요. 네. 유스케. 어, 유스케가 이렇게 물이 들이니까 따글따글하니 이렇게 요런 색감이 나는군요. 유스케.
희귀한 아이들이 너무 많아요. 여기 오면은. 네, 요거는 다이아너스. 아, 너무 예쁘죠? 핑크 색깔로. 다이아너스. 요거는 롱기시마. 이게 롱기시마라고 해요. 그리고 요거는 뭘까요? 네, 조셀린 조이스. 조셀린 조이스. 요거는 러블리 로즈 같은데. 러블리 로즈. 아, 오래돼가지고. 요거 디오를 한번 가볼게요. 여기도 또 있답니다. 아, 여기는 햇빛이 너무 잘 드네요. 요거는 더스타. 더스타라고 해요. 근데 철화 같아요. 더스타 철화. 철화로 변하는 것 같죠? 어우, 깜짝이야. 턱이 있어가지고. 요거는 벤바디스라고 하는데, 어우, 얼마나 묵었는지 요렇게 목대가 짱짱하니 색깔이 너무 멋있어요. 요거는 제식이라고 하네요. 제식이. 요거는 아폴레드. 아폴레드. 이름을 다 써놓으셔가지고 여기는 네, 좋아요. 그리고 우리가 모르는 것들도 엄청 많답니다. 생소한 아이들. 부부, 블루처스. 블루처스. 그리고 요거는 화이트 로즈. 여기는 택배가 안 되고 오셔가지고 사셔야 돼요. 요거는 몰게인, 네, 피치스. 저기 라탐, 네, 요런 아이들. 아, 화제. 화제를 이렇게 다 적심을 해가지고 심어 놓으신 것 같아요. 여기 키싱이 있는데, 키싱이 목대 좀 보세요. 어우, 세상에나. 요거는 라오이 같아요. 라오이. 라오이. 아, 러블리 로즈. 쬐깐한 아이를 이렇게 심어놨는데, 요렇게나 색감이 이렇게 올라오네요. 그리고 요거는 크리스티 부티. 크리스티 부티라고 해요. 요거는 맥션. 어, 이름이 생소한 아이들이 너무 많아요. 여기는 레드 엣지. 레드 엣지. 요거는 브라이언 마킨. 브라이언 마킨. 아, 요거 좀 보세요. 이렇게 쌍들어 올라오고 있네요.
이거는 스오, 스오라고 하네요. 스오. 이 아이는, 이 아이는 이름이 없네요. 릴리시나. 아, 릴리시나가 묵어가지고, 네, 이렇게 보라색으로 지금 햇빛이 반사가 돼가지고, 네, 이렇게 있네요. 이 아이들은 제오기. 어우, 제오기가 얼마나 큰지 이 안에서 이렇게 꽃이 피고 이렇게 자구가 올라오고 있죠. 자구가 이렇게 올라오고 있네요. 이거는 베이비 핑거인가 봐요. 백킹이라고 해놨어요. 또 철화들하고 이렇게 씨앗을 다 이렇게 심어가지고 여기 원종 방울 복랑금도 있네요. 요거 라울. 아, 묶어가지고 따글따글하네요. 블루네옴. 블루네옴이라고 하는데 이렇게 빨갛게 다 꽃이 펴가지고 지금, 네, 이렇게 부비부비 하면 아이들이 베니세르스크, 베니세트쿠. 아, 요건 금 같은데 금이 아닌가 봐요. 요거 이렇게 목대에서도 이렇게 싹이 나고 있죠. 여기는 하도 오래돼가지고 이렇게 이름 모르는 아이들 이름도 알 겸 해서 이렇게 나와서 찍어봤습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행복한 하루 되세요.